안녕하세요, 심지입니다. 오늘은 여기 공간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의뢰받은 신혼집은 거실을 기준으로 양쪽에 방이 하나씩 있는 십이 평 투룸입니다. 첫 방문 때 실측해서 그린 평면도에 필요한 가전 목록을 배치해서 몇 가지 공간 구성을 제안하고 화상 미팅을 통해 최종을 픽스했습니다. 거실의 타일과 주방의 타일, 현관의 벽지를 셀프 페인팅 해드렸고 작업실은 좁은 틈새와 책상 하부라도 수납을 확보했습니다. 거실에 옷장을 두었고 스타일러와 레인지장까지 일렬로 맞췄습니다. 부피가 큰 안마의자가 필수였는데 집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거실보다는 안방에 넣어서 거실은 식사를 하거나 홈카페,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테이블을 두었습니다. 까먹고 출입구까지 갔다가 돌아와서 마스크를 챙기고 이런 경우 많잖아요. 신발장 옆에 둔 분리수거함 위에다가 마스크를 정리해서 올려뒀고 이 앞에 트레이에도 소독제가 됐든 향수가 됐든 섬유 탈취제가 됐든 현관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넣어두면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간편한 자석을 활용해서 마스크를 걸어둘 수 있게끔 우산걸이를 제가 두 세트를 구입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진짜 우산걸이로 쓸 수 있게끔 뒀고 또 하나는 하부통은 자동차 키 이런 거를 넣어둘 수 있게끔 뒀고 상부는 세탁기 옆에 부착을 해서 남는 옷걸이나 다양한 걸이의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상한 그림이 들어있던 부분에 제가 똑같은 페인트를 칠해서 덮어가지고 깔끔해졌어요. 냉장고가 앞으로 나와 있어서 발길이 닿지 않는 데드 스페이스이기 때문에 청소기를 두는 자리로 배치했어요. 그러면 충전할 때는 이렇게, 안 할 때는 빼서 넣어둘 수 있습니다. 작곡을 하시다 보니까 새벽에 작업을 많이 하시고 아침에 주무시는 경우가 많아서 암막 커튼을 해드렸고 여기는 압축봉을 활용했습니다. 여기 사실 베란다가 세탁실을 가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침대를 어, 폴딩이라든지 붙박이라든지 막 이런 걸 많이 고민했는데 사실 접었다 펴는 것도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내려놓고 쓰시게 될 것 같아. 근데 침대는 침대대로 온전한 것보단 또 불편해. 그럴 바에는 내가 잠이라도 편하게 잘 수 있는 침대를 두고 세탁하는 날만 지나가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제안 드렸더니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세탁실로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저상형 침대 프레임을 선택해서 불편하지 않게끔 침대 높이와 넘어가는 창턱의 높이를 비슷하게 했습니다. 좋아하시는 그린 계열의 컬러를 활용하면서 모니터, 스피커 등 방에 놓이는 것들이 블랙이라 수납과 가구를 black and gray 톤으로 맞췄습니다. 저상형 침대 프레임은 센서 엘이디 조명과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두꺼운 헤드 프레임 덕분에 기대 앉아 티비 모니터 화면이나 책을 보기도 편합니다. 책상 위에 티비와 스피커가 폭이 딱 맞게 들어갔어요. 자주 안 쓰는 물건은 뚜껑으로 먼지를 차단할 수 있게 수납했고 매일 쓰는 스킨케어 용품은 뚜껑을 열어둔 채 손이 닿기 편한 곳에 배치했습니다. 틈새 선반 폭에 맞는 틈새 수납장을 찾아놓고 의약품 및 기타 수납도 확보했습니다. 책상 하부 공간이 남기 때문에 파쇄기, 프린트기 등을 올려두거나 종이나 서류, 기타 수납을 더 활용할 수 있는 가구를 넣어줬습니다. 프레임 책상의 한쪽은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타공판으로 가렸고 수납장과 멀티탭이 보이는 반대쪽도 가림천으로 측면을 깔끔하게 가렸습니다. 이 집은 양쪽으로 방이 하나씩 있는 투룸인데 메인룸에는 안마의자가 들어가야 되고 침대가 들어가야 되고 작업실에도 책상과 침대가 들어가야 된다고 봤을 때 각각의 방에 애매하게 옷장을 넣어서 그 방을 더 좁아 보이게 만드는 것보다 거실이라는 공간은 함께 쉐어하는 곳이다 보니까 옷을 거실로 배치하는 걸로 했어요. 거실도 넓은 편은 아닌데 옷장이라는 큰 가구를 뒀을 때 엄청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걸 방지하고자 흰색에다가 또 같은 높이, 같은 옷장으로 한쪽 벽면을 메울 수 있게끔 배치를 하는 걸 선택했어요. 스타일러도 필수 혼수품이셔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감성적이고 예쁜 전신 거울들이 엄청 많잖아요. 좁은 집에 그러한 요소들을 하나씩 두는 게 더 좁아 보이게 만들고 동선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거울을 따로 두지 않고 저렇게 옷장에 부착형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높아서 상부의 공간을 많이 잡아먹을수록 공간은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낮은 옷장이 들어갔고 그 덕분에 공간은 조금 더 여유 있어 보이게끔 만들어줬습니다.
이 러그와 타일 페인팅 컬러를 맞춰줌으로써 공간 안에 조금 더 컬러 통일감을 줬고 이곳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로 활용할 수 있게 뒀습니다. 거실은 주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용의 공간이 되었는데요. 사 인이 앉아서 즐길 수 있는 크기의 테이블이고 원목 의자 두 개에 원목 스툴 두 개까지 해서 총 의자가 네 개입니다. 평소에 이렇게 사 인이 쓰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는 주방에 두고 높은 싱크대에 물건을 꺼낼 때 쓰실 수 있게 활용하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메인룸에서 화장하실 때 쓰는 스툴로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넓은 테이블을 선택했는 대신 식사하실 때 이렇게 마주 앉으면 음식이 너무 멀어요. 좀 더 가까이 앉으실 수 있도록, 또 음식이 너무 멀리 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벽을 기준으로 나란하게 두지 않고 사십오 도 방향을 틀었어요. 따뜻한 느낌의 원목과 깔끔한 화이트를 매치하면서 부착형 고리에 마크라메를 걸어 데코를 마무리했습니다. 끝까지 다 높은 장을 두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는 낮은 렌지장을 둬서 들어오면서 보이는 view가 답답해 보이지 않게끔 했고요. 믹서기와 에어프라이어를 하부에 같이 보관해드렸고, 문이 없어야 사용하실 때 불편하지 않으실 거고, 대신 보이는 걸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 집처럼 천으로 이렇게 가려주었어요. 사용하실 때는 그냥 위로 올려놓고 쓰시면 되기 때문에 오픈형 도어에 비해서 불편하진 않아요. 하부 같은 경우도 서랍이 아니라 오픈형이기 때문에 가구가 되게 깊잖아요. 안에까지 물건을 꺼내고 뭐가 있는지 들여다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하기가 편해요. 이 상부의 트레이에는 기존에 있던 간식을 챙겨 넣어드렸는데, 저희 집도 그렇고 물과 영양제의 동선은 가까울수록 좋다고 생각하고 또 눈에 잘 보여야 잘 챙겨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치를 앞으로 여기다가 영양제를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부착형으로 키친타올을 거는 것만 하나 더 달아드리고, 이건 기존에 있던 거예요. 전자레인지 위에도 좀 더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조립형 선반을 뒀고, 높낮이 조절은 가능하고 고리 거는 것도 있는 제품이라서 필요하실 때 쓰기가 좋을 거예요. 제일 위에 칸은 이렇게 의자를 갖고 편하게 쓸 수 있게 이 자리에 배치를 했고, 필요에 따라서 테이블로 가져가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의자입니다. 주방 식기구 정리할 수 있는 트레이도 사드렸고, 그 외의 정리용품도 활용하실 수 있게 사이즈를 체크해서 트레이를 넣어드렸어요. 행주나 손수건을 걸 수 있게 양쪽으로 밸런스도 잡아드리면서 두 개를 달아드리고, 내부에도 이렇게 활용해서 장바구니라든지 손집게를 넣어뒀고, 하부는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용품을 구입해드렸습니다. 침대 프레임과 수납장을 같은 고목나무의 원목이어서 통일감이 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덜 좁아 보이게 할 수 있는 요소였고, 퀸 사이즈 침대 폭과 수납함 두 개를 이었을 때의 폭이 좀 비슷하게 떨어지게 해서 시야를 방해하지 않는 라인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공간이 좁아서 배치할 수가 없다면 화장대는 굳이 없어도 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화장대를 따로 두지 않고 수납함에서 화장을 같이 겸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어요. 빔 프로젝트를 일로 쏠 거기 때문에 이쪽 벽에 아무 장식을 할 수 없어서 장식적인 요소로 활용하려고 이렇게 테이블 러너를 깔아주었고, 삼 층의 수납칸 중에 제일 상부의 수납장을 깊이가 다른 칸보단 좀 좁은 걸 선택했어요. 안에 서랍을 정리하는 트레이를 구입을 해서 이 안에 화장품이든 액세서리든 작은 그런 소품들을 넣었을 때 불편하지 않게끔 구성을 해드렸고, 굴러떨어지지 않게 상부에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런 휴지 케이스를 뒀습니다. 사실 안마의자가 덩어리감이 있기 때문에 넓은 집에 넣어도 시야를 방해하고 디자인을 방해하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구입을 기왕 하실 거면 밝은 톤의 안마의자를 구입하고, 같이 오는 러그는 컬러가 너무 짙어서 바닥과 비슷한 톤의 러그를 추천드렸더니 안마의자 배송 오기 전에 딱 깔아서 잘 넣어주셨더라고요. 부피가 큰 안마의자를 거실에 뒀을 때 분명히 들어오자마자 주는 첫인상이 너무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안방으로 위치를 옮겼고, 이 덕분에 침대에서든 안마의자에서든 앉아서 빔 프로젝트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저기도 부착형 고리를 달아서 드림캐쳐를 달아드렸고, 벽지 컬러와 비슷하지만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암막 커튼을 선택했어요. 건너편의 창문에 사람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환기시킬 때 아니면 얘는 쳐두시는 게 프라이버시는 지키면서 은은한 채광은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이렇게 시폰 커튼을 중앙에 넣어줬고, 빔 프로젝트를 활용하실 때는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암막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기 수납 공간이 있어요. 약간 창고처럼 있는데 여기를 좀 더 물건을 잘 수납하기 위해서 제가 철제 선반을 구입해드렸어요. 칸 높이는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여유있게 구매한 칫솔, 치약, 뭐 샴푸, 린스 이런 걸 둘 수도 있고 각종 청소 용구들도 한 통에 넣어두었습니다. 캐리어라든지 선풍기 같은 건 또 겨울에 짐을 두려면 또 큰 짐이잖아요. 이런 거는 이쪽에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뒀고, 이전에도 의뢰를 받은 적은 있지만 광주 막 이렇게 너무 멀어서 제가 못 해드렸었는데 여기는 서울에 있다고 해서 한번 만나보게 됐던 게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 첫 번째 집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작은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검증이 됐다고 볼 수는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공간에서 두 분의 신혼생활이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self interior 영상은 뭐 집을 하는 게 됐던 제가 알고 있는 팁을 공유하게 됐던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신 커피도 잘 마셨고 또 이것도 잘 먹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